우리가 이제 공부를 할 적에는 그저 잠이 가나 오나 안지나 누나 한결같이 간절히 이제 되는 거, 그걸 갖다 동정일여라고 그래. 예? 움직이거나 고요한 때 한결같이 되는 거. 또 거기에서 자꾸 해나가면은 몽중일여, 꿈속에서도 한 생각이 이제 또렷이 드러나는 거, 그걸 몽중일여라. 꿈속에서도 화두가 놓쳐지지 않고 한결같이 된다. 이제 숙면일여, 잠이 폭 들었을 때 들어갖고 꿈도 생각도 없을 때에도 그 한결같이 숙면일여, 잠이 폭 들었을 때도 한결같이 되는 거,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도 이제 또 한 걸음 이제 숙면일여 되고 오매일여가 되는 거, 그걸 갖다 소위 무심삼매라 그래요. 그러니까 일체 망념이 뚝 끊어지고 무심경에 들었다. 우리가 수행해서 깨쳐 들어갈 적에는 저 밑에서부터 거슬러 올라와요. 예? 그 이제 거슬러 올라오는데, 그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제 그걸 거기에서 어떻게 되는 거에는 멸상이 없어져요. 멸상이 없는 거는 이제 업짓고 갑어받는 거. 그게 없어지는데 어떻게 없어지는 거에는 어떻게 우리가 생각에 전념이 앞생각이 악을 일으켜 나쁜 생각을 썩 일으키면 뒷생각이 그걸 능히 끝이버려요. 우리가 왜 그런 게 있죠. 뭐 나쁜 생각을 척 하면 아이고 그래서는 안 되지. 이래가지고 그걸 딱 멈추거든. 그래 이제 그렇게 들어가는 거. 그게 이제 그리 되면 전오식이 끊어져요. 또 난제 이제 이상이 끊어지면은 그 어떻게 되냐 하면은 거기에서 이제 또 그 아까 말씀드린 상속상하고 망념이 자꾸 상속되는 거. 또 상속, 집취, 무엇을 보면 막 좋은 거는 취하고 나쁜 것은 버리고 하는 계명, 어떤 맹자를 요래조래 따지는 거, 이런 것이 없어질 때에 거기는 이제 제6식이 끊어져요. 이제 수행을 자꾸 들어가면. 또 거기에서 한 걸음 들어가면 이제 주상이 끊어지는데 제7식이 이제 끊어, 지상이라는 거. 거기에서 이제 또 더 들어가면은 공부가 제8 아리아식의 미세망념이라고, 그게 이제 아주 업상, 전상, 현상 하는 거 한 생각이 탁 이제 본래 청정한 그 자리를 각각 여실이 근본짜리, 아까 이 사신에서 지금 신근본 얘기하거든. 근본을 여실히 깨치지 못함으로 인해 갖고 홀연히 허망한 생각이 하나 딱 일어난 거. 그거에 갖다 일어날 때에 업상이라는 거는 주관객관이 벌어지기 이전 그걸 업상이라 그러고, 이제 업상 전상하는 것은 주관이 하나 생기요. 또 이제 업상, 전상, 현상하는 건 객관이 생겨. 그 달팽이가 뿔을 내밀었다, 머리를 내밀었다 하면은 뿔이 두 개 동시에 탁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는 주관 객관이 주관이 먼저 생기고 객관이 뒤에 생기는 줄로 아는데 막 동시에 주관 객관이 바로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이제 생상이라 그러는데 제8 아리아식 미세망념, 그것이 뚝 끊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신론에 그걸 뭐라는 거는 각심초기, 마음에 최초로 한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착 막 살펴서 깨쳐버릴 때, 예? 거기에서 신무초상이라 마음에 깨쳤다는 그 생각까지도 없어진다. 그걸 갖다 소위 구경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선종에서 화두 공부를 잘 해가지고 그 도를 이루는 거, 그걸 갖다가 교가에서는 구경각을 이룬다 그래. 그래서 돈오돈수라고 하는 것이 구경각을 이룰 때에 그 다 일체 미세망념까지 제8 아뢰식의 미세망념까지 다 끊어서 없앴는데 다시 닦을 게 뭐 있겠느냐. 그래서 돈오 돈수라고 그렇게 해요. 그래서 그 화두를 해가지고 제대로 이제 깨쳐버리면 바로 돈오돈수, 교가에서 구경각 이룬 거하고 똑같다. 교가에서는 구경각 이루면 3대 아승지겁을 대승에는 닦아가지고 한다고 그러는데, 이 선종에서는 그야말로 부모 소생시 신으로 아버지 어머니가 낳아준 이 몸을 가지고 바로 그만 구경각을 잃어버리니까 그야말로 일초지김 여래지라, 한 걸음에 바로 여래의 경지까지 막 뛰어 들어가 버린다는 게요. 그러니까 그게 아주 대단한 것이죠. 예? 그래서 그 신근본, 그래서 이제 근본을 믿는 것은 대승에서는 내가 바로 부처라고 이렇게만 믿기만 해가지고는 좀 곤란하지. 예를 들면 거지가 내가 바로 왕이라고 아무리 애쳐 쌓는들 <laughs> 그 왕이 되나요? 그게 이제 근본으로 볼 때는 똑같지만은 행으로 볼 때는 그게 안 되는 기라. 그래서 그거 이제 뭐라는 거에는 수행인은 부자굴 부자고 해야 한다 그래요. 참다운 수행인은 굽히지도 말고 뽐내지도 말아야 한다. 굽히지 말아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 근본, 신근본, 근본자리에서 볼 때는 중생과 부처가 그 본성이 평등하니까 굽힐 필요가 없고, 예? 근본자리에서 보면 부처와 중생이 조금도 다름이 없으니까 굽힐 필요가 없고, 행으로 볼 때는 부처하고 중생하고 천양지판이라 하늘하고 땅보다도 더 차이가 높거든요. 그러니까 차이가 더 벌어져. 그러니까 어떻게 그 뽐낼 수가 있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굽히지도 말고 뽐내지도 말고 그저 한 생각 놓치지 말고 꾸준히 이제 해나가야 된다.